자, 두 번째 발가락. 두 번째 발가락. 오. 두 손으로 해요.
이거 빨리 먹자. 그거 있나?
아, 배고파.
가자.
시그널 보내, 시그널 보내, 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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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리. 저 언제 정말?
그다음 가사 뭐냐? 근데 내 그때
어, 들었어?
내가 그렇게 초대줬다. 뭐 있냐 또? 전기. 전기가 물리적인 노출 아니야? 어, 야야.
무게를 시험했어.
느낌적으로 대충 버려. 아, 뜨거워, 뜨거워.
친절하게 설명도 해주네.
네. 하고.
뭐야?
이건 마늘.
아, 마늘.
물 좀 주세요. 짜아 보이는데 그 야채 넣을 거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laughs> 자, 후.
반은 거지?
아니, 또 있어.
아니, 뭐지? 반은 몇 될까?
이제 좀 기다리다가 마지막에 저기 팽이버섯.
올려줄게.
혁신도시 찍으러 가?
한번 농담해봤어. 들려줘야지, 들려줘야지. 들리?
헐, 야 냄새 개미쳤다. 당장 찍자. 내 핸드폰 갖고 올게.
응.
한번 맛깔나게 먹어봐.
커피.
핑커. 너 재준이야?
어.
커피.
아, 방귀 냄새. 아, 나 조용히 해. 이따다, 이따다. 야, 계란이 많이 폈다.
내가 폈네. 내가 폈어. 활짝. 더블 에그 샌드위치. 맛있겠네.
인증 성공하였습니다. 체온을 직접 정상 체온입니다. 통과하십시오.
이제 켰는데.
아, 됐어?
응.
Hi, 저희 시험 쳐요.
이하 동문.
아, 싫어. 아니. 나 손이 시렵다.
손 씻어서 해요. 너무해.
바로 스피드, 리스키. 스피드 장 도스키, 도스키. 위팔 두엘레. 도스키가 더 좋지 않나? 도스키.
겁은 나지만 겁은 나지만 가까이 오고 싶어.
가까이서 찍어줄게. 가까이서 찍어줄게.
이렇게 코를 싹.
그니까.
감기 걸린 사람 마냥.
자. 어, 잠깐만. 내 신발 넣을게.
다음 나. 아, 청이 개 귀엽잖아.
Oh my god.
와, 청이 왜 이렇게 귀엽게 나왔냐?
이대로 번지.
어, 야, 너 뭐냐? 실크 테라피 내 거랑 똑같네.
어, 저거 개 좋아.
아, 너무 좋다.
번지.
나 단무지 하나 먹어도 될까?
어, 먹어, 먹어.
찍고 있어, 이거?
응.
나만 안 먹으면 돼. 근접샷 이거.
응.
콜라 주세요.
야, 보리 차갑다. 그니까.
보리차.
맛있다.
꺼자고 여기 먹으세요.
야, 개 맛있는데?
야, 이거 되게 맛있다.
야, 끝나. 큰일 났다, 진짜.
리모컨 어디 갔니?
나 저 원숭이 새끼 너무 좋아. 이거 확인 누르면 되나, 그냥?
원숭이 같은.
방금 욕했지 않아?
어.
아, 이거 할게.
실기요.
야, 너네 지금 입금해.
나는 지금 입금했어.
너 입금해.
얘는 그걸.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덥다.
응. 왜죠? 싫은데요. 저 얘기할 건데요.
어?
우리는 다른 팀이니까.
다른 팀이라고 상관도 안 챙기는 거 봐.
왜?
장갑을 안 챙겼다고 우리
쟤 지금 인스타 올린다고 정신없다고.
야!
이?
세상에 씨 찍어놓을 거야.
야야야, 지금 야, 지금 말해. 지금 이거 어때? 이거.
야, 이건 아니지.
딱 봐.
그래.
아,
내 생각에 안 챙겼어.
아, 아깝다.
이거 한다 그냥? 아, 아니요.
어허.
어.
어!
3대 1이야. 시간 초과. 5, 4, 5 바꿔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요.
그거 안 믿기시 먹어요. 알았어.
아우, 깔끔.
근데 너무 세게 너무 위에.
야, 1인 1박이다.
자, 야, 이리 와서, 이리 와서 봐라, 이리 와서.
아니, 한 명박과 한 명박이다.
자, 여기 나오게, 나오게.
아, 유튜브 각 오지게 잡아요.
어, 나오게, 나오게, 나오게.
나와? 니? 야, 1인 1 이렇게 맞는 거야? 아, 아프게 나
어, 한 대씩 한 대씩 맞아야지. 폰 어디다 쓸까?
야, 너 왜 이렇게 살살.
야, 나 찍을 때 아팠지?
어.
아, 나 손톱 길어서 아플 것 같은데.
반지 빼고.
이거 얼마나 지금 때리려고.
나 근데. 한다.
야, 이것도.
약하다, 인상.
아, 약했다, 약했다.
아!
미친 거 아니야? 쟤 미친 거 아니야?
야, 너 전화도 연기였어.
어.
와. 아니, 어쩐지 호랑이였어. 야. 아, 진짜 레전드다.
고양스 어디 있니요?
네.
어, 여기 있네.
감사합니다.
나도 여기서 찍어야겠다.
어, 나도. 볼게. 어, 괜찮은데? 야, 완전 깨끗하게 잘 나왔는데?
Thank you.
나 누워있는 거 너무 티나는데?
거야?
어, 한 번.
이거.